제논의 역설은 무엇일까요? 제논의 역설이란 고대 그리스 엘레아 학파의 철학자 제논이 스승 파르메니데스의 사상을 지지하기 위해 만들어낸 문제들을 말합니다. 제논의 역설에서 주장하는 것은 경험적 사실에 위배되어 역설이라 불립니다.
먼저 아킬레우스와 거북이의 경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제논의 역설 중 가장 유명한 문제로 발이 빠른 트로이의 영웅 아킬레우스와 가장 느린 동물 중 하나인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를 하는 상황을 놓고 역설을 전개합니다. 아킬레스와 거북이가 경주를 합니다. 거북이는 아킬레스보다 10m 앞에서 경주를 시작합니다. 아킬레스는 10m/s, 거북이는 5m/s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아킬레스와 거북이가 반드시 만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봅시다. 아킬레스가 거북이가 출발한 지점에 도착했을 때 거북이는 약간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아킬레스가 다시 거북이가 나아간 지점에 도착했을 때 거북이는 다시 조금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거북이가 아킬레스보다 앞에 있습니다. 아킬레스는 절대 거북이를 추월할 수 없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아킬레스와 거북이의 역설입니다.
다음은 화살의 역설입니다. 화살이 날아가고 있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화살은 어느 점을 지날 것입니다. 한 순간 동안 화살은 어느 한 점에 머물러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순간에도 화살은 어느 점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화살은 항상 머물러 있으므로 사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날아가는 화살이 있습니다. 이렇듯 각 순간을 놓고 보았을 때 화살은 정지해 있으므로 화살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 화살의 역설입니다.
다음은 이분법의 역설입니다. 어떤 물체가 A에서 B로 이동하려면 그 중간 지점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 지점까지 가려면 A와 그 지점의 중간 지점도 통과해야 합니다. 이를 반복하다 보면 무한히 많은 점을 통과해야 하므로 물체는 이동할 수 없습니다. 니모가 A에서 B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A와 B의 중간 지점을 지나야 합니다. 또한 그 지점과 A의 중간 지점도 지나야 합니다. 이처럼 무한히 많은 지점의 점을 지나야 하므로 니모는 A에서 B로 절대 이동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경기장의 역설입니다. 오늘날 상대속도의 개념을 탄생하게 한 역설로 두 물체가 같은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절반의 시간 만에 만나므로 원래의 시간과 절반의 시간이 같다는 역설입니다.
100m를 10초에 달리는 두 육상선수가 100m 거리에서 서로를 마주보며 달리면 각각 50m를 달린 중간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은 5초 후 충돌하게 됩니다. 이를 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5초 만에 100m 떨어진 사람과 만났으므로 10초와 5초는 같은 것이라는 것이 경기장의 역설입니다.
제논은 무한히 많은 수의 합은 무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에는 시간과 공간을 무한히 나눌 수 있고 움직임은 불연속의 조합이라 믿었기 때문에 제논의 역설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밝혀졌습니다. 무한히 많은 횟수를 반복한다는 것이 무한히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뜻하진 않습니다. 무한번 더하는 것이 유한으로 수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물리학에서는 시간과 공간을 재정의하였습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무한히 쪼갤 수는 있어도 시간과 공간이 0이 되도록 만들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짧은 움직임도 정지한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짧은 영상도 사진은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제논의 역설이 말해주는 또 다른 사실은 행위를 무한번 반복한다 해도 시간과 거리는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무한번 합한다고 해서 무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유한을 무한개로 쪼갤 수도 있습니다. 제논의 역설이 말해주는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까지 제논의 역설에 대해 살펴본 1509 임기영,
1510 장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